안녕하십니까. 어, 유월 마지막 날 방송입니다. 몇 분 뒤면 벌써 칠월이고요. 이월 마지막 날은 이제 이 분기의 마지막이고, 그 다음에 연으로 따졌을 때는 일 년의 절반이 지나가는 일, 이 분기 반분기를 결산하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은 반분기를 결산하면서 좀 특징적인 부분들, 작년과 좀 달랐던, 최근 십 년과 달랐던 독특한 점을 하나 더 말씀을 드리고, 그 전에 이십팔 일자하고 삼십 일자 매출을 보고 이, 삼 일 사이에 있었던 컴퓨터 업계에 있었던 어떤 상황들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중요한 부분으로 한 세 가지를 말씀드릴 것 같아요. 먼저 인텔 십 세대 씨피유 판매가 이제는 팔리고 있다 해서 증가하기 시작하였다, 이 점 말씀드릴 거고요. 또 하나는 아까 낮에 속보성으로 잠깐 말씀드렸던 삼천삼백 엑스가 느닷없이 들어왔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반분기, 그러니까 일 분기, 이 분기를 마치면서 특징적인 변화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분기 노트북 판매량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가지고 차근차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십팔 일자부터 삼십 일까지 판매된 걸 보니까 씨피유 같은 경우는 이런 변화가 있었어요. 다나와 판매 순위를 보면 일 위에는 삼천육백, 이 위는 만 사백 인텔이죠. 삼 위는 만 칠백 케이 인텔입니다. 사 위가 삼천칠백 엑스가 랭크가 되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다나와 씨피유 판매 순위에서 일 위부터 사 위까지, 특히 일 위부터 삼 위까지가 실제로 피씨 시장 점유율 절반이 넘어요. 저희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런데 이 범주 안에가 인텔 씨피유가 무려 두 개가 들어온 거예요. 사 위까지 봐준다 하더라도 절반, 일단 품목이 절반이 들어왔다는 것은 유의미한 겁니다. 이제는 인텔과 에이엠디가 다시 한번 경쟁하게 되는 그런 시점이 왔다고 볼 수 있어요. 물론 딱 이 이틀간의 매출만 가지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지난주에 추이부터 오늘까지 봤을 때, 그리고 특히 지난 주말을 기점으로 했을 때 오늘까지 봤을 때 이 만 사백 판매는 이제는 확실하게 구세대를 대체함과 동시에 그동안 완전히 밀렸던 인텔이 약간 반격한 듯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러더니 오늘 갑자기 느닷없이 삼천삼백 엑스가 공급이 되었어요. 저희가 듣기로는 삼천삼백 엑스 수급이 빨라야 음, 그래서 칠월 첫 주 넘기고 나올 것이다 생각을 했는데 이 부랴부랴 들어온 느낌이 들어요. 아마도 영향이 있었을 거라고 봐요. 인텔 씨피유가 갑자기 팔리기 시작하고 시장에서 반응은 분명하게 나왔어요. 제가 저번 주에는 인텔에서 이렇게 참 눈에 들어오는 메인보드가 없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물론 아직 취급하고 있지는 않지만, 어, 엠에스아이의 박격포 시리즈가 지금 팔리고 있죠.
메인보드 판매 순위를 이제 봐, 봐보시면 뭐 다나와 순위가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그래도 모두가 공감하는 부분이니까요. 이걸 보면은 인텔 시리즈 중에서는 이제 박격포 시리즈가 확실하게 이제 들어오고 있는 부분이 있고 십 위 안에 랭크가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애즈락 제품도 있지만 제가 듣는 어떤 견적 들어온, 광주에 견적 들어온 것은 어, 엠에스아이 비사육공 엠 박격포가 견적에서 들어오더라. 그리고 저희가 판매를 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가 팔리는지 모르겠지만 자꾸 문의는 들어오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는 제품이고, 다만 이제 엠에스아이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지방에서 에이에스 받기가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손쉽게 접근을 못하고 있는 브랜드가 사실은 엠에스아이예요. 메인보드도 괜찮고 그래픽카드 좋죠. 엠에스아이 제품들. 에이에스 문제가 좀 빨리 해결되면 좋겠다. 어, 모 회사로 에이에스가 이관되어 있지만 지방에 접근하기 어렵다는 거 참 아쉽습니다. 노트북도 마찬가지, 메인보드도 마찬가지, 그래픽카드도 마찬가지. 광주에서 사기 편해야 될 텐데 언제 될지 모르겠어요. 그 밖에 이제 보았을 때 삼천사백 지가 좀 판매가 되었지만 역시 이 눈에 들어온 것은 인텔 씨피유가 이제 주류, 주류에 들어왔다. 이거 관심 있게 보이고요. 그리고 낮에 이제 속보성 드리면서 삼천삼백 엑스 공급하고 삼천육백 엑스의 단종, 그리고 삼천오백 엑스가 칠월 첫 주, 다음 주, 이번 주에는 어떤 멘트가 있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이 삼천삼백 엑스의 공급과 판매량의 추이에 따라서 삼천, 삼천삼백 엑스의 공급과 추이에 따라서 삼천오백 엑스의 공급도 결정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인텔 씨피유가 얼마큼 팔리냐에 따라서 아마 좀 에이엠디 씨피유 삼천삼백 엑스의 가격도 좀 변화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삼천오백 엑스의 포지션도 잡혀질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인텔의 고질적인 어떤 습성이 있죠. 팔리기 시작하면 시장 가격이 올라가요. 올리는데 너무 빨리 올려요. 오늘 보니까 벌써 만 사백 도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했더라고요. 지난주보다 한 오천 원 정도 비싸게 벌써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고, 인텔 씨피유가 수급 불안하다 뭐 이렇게 하기에는 아직은 글쎄요, 공급량에 비해서 판매량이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음, 가격 인상하기에 너무 빠르지 않나요? 하여튼 간에 지금 시장은 그렇게 가고 있고, 이 인텔 씨피유 가격이 여기에서 만약에 또 빠-, 만 사백 가격이 다시 한번 빠진다고 하면 아마 에이엠디 가격도 흔들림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새로운 분기의 시작이기 때문에 어떤 그 공급사들 입장에서는 아직 가격을 손대기에는 애매한 시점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다만 인텔과 에이엠디 경쟁이 시작되는 시점이다. 그래서 좀 가격 경쟁을 기대해 볼 만하다. 이 정도로 씨피유 정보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에이엠디 씨피유 수급에 대해서 할 이야기가 참 많은데, 음, 이건 뭐 차근차근 하기로 해요. 어, 단종된 제품하고 미정인 제품에 대해서 너무 깊이 고민한다고 해서 특별하게 바뀌는 거 있겠습니까? 다음에 한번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그리고 이제 유디아 모니터 공급이 좀 괜찮아졌습니다. 이십칠 인치 curved gaming 일사삼 모델이 원래 유디아 제품 중에서 잘 나가는 제품들인데 이 제품들이 수급이 되면서 점점 팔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유월 달에 출시된 이제 제이씨현 모니터 중에서 이제 배틀지라는 게이밍 모니터 브랜드를 따로 만들었어요. 제가 보니까 이제 스피커도 들어있고 일육오 엘티를 지원하고 화질도 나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이렇게 베젤 디자인의 어떤 질감이라든지 색감 이런 것들을 좀 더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어떤 그림으로 봤을 때하고 제품을 실제로 봤을 때, 아, 이게 가격이 좀, 음, 너무 가격만 신경 쓴 거 아닌가 라는 아쉬움이 있을 정도로 이 배틀지 모니터의 첫 인상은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어, 뭐야 꼼시꼼싸한 그럭저럭한 이런 거여서 저희가 이렇게 딱히 막 확 권장할 만한 이게 아직은 아니에요. 가격을 좀 떨쳐야 할 것 같아요. 아니면 제품 디자인이 좀 더 세련되게, 색감도 좀 괜찮게, 화질, 화질은 어느 정도 괜찮은데 이 베젤, 베젤의 색감이 제가 봤을 때 만족스럽지가 않아요. 음, 이런 점 좀 개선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뭐 메모리 이야기는 전에도 드렸지만 십육 기가 판매량은 역시 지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에스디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마이크론이 워낙 이게 광주에서 독주를 하고 있어요. 전 모델이 마이크론이 많이 팔립니다. 그 와중에 삼성의 병행 제품들 엔브이엠이 메모리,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가 이제 지난주에도, 지난주부터 좀 팔리기 시작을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오일이 기가바이트 피엠 구팔일 에이 같은 경우는 가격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본격적으로 마이크론하고 경쟁하는 게 더블유디가 아니라 이거 삼성 병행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제품도 잘 들어오고 가격도 때에 따라 잘 맞춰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삼성 병행 제품을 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고, 뭐 삼성 에스에스디가 이렇게 불량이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가격이 좋으면 좋은 쪽으로 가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에요. 그리고 피원 제품은 들어오자마자 워낙 잘 팔리고 있고, 마이크론의 엔브이엠이 램 중에서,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중에서요. 또 이제 피투의 공급도 나쁘진 않지만 피원이 들어오면서 피투가 확실히 밀리긴 하네요. 가격이 에스에스디 드라이브는 가격이 역시 중요한 포인트인가 봐요. 좀 더 빠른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어, 대략 한 피투가 피원에 비해서 그래도 한 십 퍼센트 이상 빠른데, 이게 또 체감 속도로 따지면 또 그렇게 매력적인 부분이 없나 봐요, 아직은. 그래서 팔리는 것은 실제로는 피원이고, 또 삼성도 그 정품 국내에서 팔리는 오백 기가 제품보다는 해외에 나갔다가 다시 들어온 오일이 기가 제품, 병행 제품이 팔리더라. 그야말로 에스에스디, 엔브이엠이, 엔브이엠 에스에스디는 그 자체대로만 가지고도 속도감이 좋기 때문에 가격이 중요한 구매 포인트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픽카드는 뭐 여전히 같은 상황입니다. 알티엑스보다는 지티엑스 위주로 팔리고 있으니까 이것은 뭐 더 말씀 안 드리고요. 뭔가 변화가 있을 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더보드도 특별하게 변화 없습니다. 그래도 라이젠 프로세서가 지방에서 양이 워낙 많기 때문에 뭐 에이서스의 에이삼이공 엠 게이밍 이엑스 계속 나가고 있고, 뭐 비사오공 엠 플러스 터프도 계속 나가고 있고, 다만 이제 비사육공, 저희는 이제 엠에스아이 제품을 안 팔다 보니까 기가바이트의 비사육공 엠 디에스 쓰리 에이치가 나가고 있습니다. 뭐 엠에스아이 아쉽, 아쉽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이 에이에스가 불편해지면은 지방에서 제품 판매하면서 보내드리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건 엠에스아이가 좀 개선했으면 좋겠어요. 언제 개선될지 모르겠네요. 엠에스아이 제품을 제가 유니텍 때부터 팔았으니까 이천 년 초부터 팔아봤으니까 그때부터 벌써 몇 년이에요. 한, 한 이십 년 돼가나요? 어, 그래도 아직 에이에스 문제가 지방에서는 손에 잡힐 만큼 편하지가 않아요. 음, 개선됐으면 좋겠다. 광주에서도 엠에스아이 제품 좀 편하게 좀 써봤으면 좋겠네. 파워는 마이크로닉스 파워만 제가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파워 브랜드에 대해서 말씀드리기가 참 어렵고, 아마 마이크로닉스 제품이 이렇게 포커스 제품하고 그 다음에 클래식 제품이 주류가 되는데, 포커스 제품의 어떤 그 판매량이 늘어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팔십 플러스 제품들 중에서 인증 주-, 제품 중에서 옵션들을 최대한 빼고 가격을 낮춘 제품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사양에서 안정감을 찾는 분들한테는 이 마이크로닉스의 세컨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 이 포커스 제품이 그래도 매력이 있나 봐요. 한번 쓰신 업체들 분 같은 경우에 그래도 계속 찾는 제품이 이 포커스 제품입니다. 그리고 갑자기 뭐 한 이틀 사이에 칠백오십 브론즈 클래식이 또 팔리더라고요. 이게 아마 삼천, 삼천칠백 엑스가 팔리면서 좀 나가는 것 같고, 뭐 삼천구백 엑스 나갈 때 좀 나가는 것 같고, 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뭐 파워에 대해서는 오늘 특별하게 드릴 이야기는 없고, 포커스 브랜드, 마이크로닉스 포커스 세컨 브랜드 판매량도 점점 늘고 있다. 이제 광주에서 어느 정도 안정감이 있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팔리는 양들이. 어, 이제 피씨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하겠어요. 그리고 노트북 이야기는 를 잠깐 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노트북을 판매하는 루트가 이제 매장 판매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네이버 스토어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매장은 이제 잘 아시다시피 금호월드에 제가 사 층에 전시 매장이 있고 오 층에 판매 매장이 있는데, 대부분 이제 판매 매장에서 팔리고 있고, 전시 매장은 제품을 이렇게 주로 보시는 분들이 많이 보세요. 그렇다고 해서 뭐 판매 매장에서 제품들 볼 수가 없냐, 다 잘 볼 수가 있죠. 사 층에 오신 분들이 저희를 못 찾거나 또는 사 층에서 얼른 제품을 먼저 보고 판매, 구매를 하고 싶으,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좀 고객분들이 근접하기 좋은 위치에 제가 전시 매장을 두긴 했어요.
보통 이제 어, 매장에서 팔리는 제품들은 좀 트렌드가 좀 뚜렷해요. 뭐라고 할까? 일단 스펙이 좋아야 돼요. 예, <laughs> 같은 제품이면 메모리 용량도 많아야 되고 에스에스디 용량도 커져야 되고 씨피유도 높아야 되고 그래픽카드도 높아요. 그러면 오프라인은 잘 팔려요. 그런데 어, 네이버 스토어 팔리는 거 보니까 다르더라고. 네이버 스토어 오프라인에서는 이를테면은 에프에이 칠공육 아이유 에이치 칠천백이 잘 나가요. 십칠 인치에 <clears throat> 알 세븐에 십육 기가에 에스에스디 일 테라 그리고 일육육공 티아이 육 기가 좋잖아요. 워낙 좋은데 이것보다는 이것은 안 나가고 네이버 스토어에서 뭐가 나가냐, 제피루스가 나가요. 제이에이 저희가 파는 게 오공이 아이브이 에이제트 공일오 저희가 만든 스펙 모델인데 이 제품은 네이버 스토어에서 가장 많이 팔려요. 저희가 팔고 있는 것들 중에서요. 뭐 가격대가 높은데 다른데 물건이 없는 거, 이제 지금 이 에이제트 공일오에 이 T자가 붙으면 윈도우가 있는 모델이거든요. 저희는 윈도우가 안 포함되지 않는 모델인데 지금 에이제트 공일오 티가 아마 공일오 티인지 제가 정확하게 확인을 못했지만 T는 현재 재고 수급이 좋지 않긴 않는 모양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간에 어, 네이버 스토어에서는 이렇게 제피루스 제품이 팔리고 오프라인에서는 제피루스보다는 스펙이 화려한 터프 모델이 잘 나갑니다. 그리고 지난주부터 저희가 이제 좀 저희가 주로 저희가 직접적으로 수입하는 제품들 외에도 몇 가지 제품들을 두고 있거든요. 뭐냐면은 이 십사 인치 모델을 갖다가 어, 전격적으로 수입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저희 지방에서는. 그래서 십사 인치 모델은 시장 매입을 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재밌는 걸 하나를 알게 됐어요. 이게 십사 인치 중에서 작고 예쁘고 들고 다니기 편하고 가벼워야겠죠. 예, 그런 제품이 에이서스도 있잖아요. 젠북입니다. 젠북 십사 인치 모델 중에서 저희가 이제 디스플레이 했던 제품이 유엠 사삼삼 디에이 에이 오공공이라는 모델이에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라이젠으로 만들어진 제품들인데 제품 디자인 괜찮고 용량 괜찮고 그 다음에 가볍고 그리고 이게 가격이 좀 싸요. 젠북 중에서 이 정도 스펙에서 이 가격대가 나오는 게 아마 이게 어, 라이젠 중에서 젠북에서 이 가격대가 아마 이 모델 정도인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시, 시장 가격이 이제 팔, 구십만 원 더 떨어지면서 이게 수요가 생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젠북 이렇게 십사 인치 젠북에 이렇게 작고 얇고 그 다음에 그래도 액정이 십사 인치 정도가 된다고 하면 이 여성분들이 왔을 때 상당히 쉽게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특징 있게 관심 있게 보고 있는 부분입니다, 현재. 그래서 저희도 한번 기회가 닿으면 이 십사 인치 젠북 백만 원대 이하의 십사 인치 이 젠북을 한, 한 모델을 아 이거 한번 수입해 보고 싶다라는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것은 삼 분기에 저희가 못하면 사 분기라도 한번 도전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추구하는 스펙이라는 게 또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욕심, 욕심이 생기는데 하여튼 이번 분기는 어려울 것 같고 사 분기 때 도전해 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판매된 모델들을 봤을 때는 워낙 다양하게 아이 쓰리, 아이 파이브, 뭐 그 다음에 알, 알 파이브, 알 세븐 이 워낙 다양하게 가격대부터, 가격대도 육십만 원대부터 이백만 원대까지 노트북은 이 다채롭게 팔립니다. 그만큼 다양한 층에서 소모를, 소모를 하고 있는 게 노트북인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노트북이 또 워낙 인-, 팔리고 있는 양도 커졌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이 노트북에 대해서 활력이 참 갈수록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이제 이틀, 이틀 이십팔, 저희가 이십구 일은 쉬었거든요. 이십팔, 이십구, 삼십 일까지 있었던 일들을 갖다가 좀 정리를 해봤어요. 제가 이 정리하는 목적은 여러분들께 알려드려야 할 내용도 있지만 제 스스로도 이게 정리를 함으로써 제 사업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정리를 하는 겁니다. 뭐 이렇게 보여준다는 의미도 있지만 제가 정리가 잘 되니까 이게 다음날 좀 더 좋은 제품들, 좀 더 좋은 가격으로 고객분들 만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리뷰하는 게 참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마지막으로 이 분기 그 마켓에 대해서 특징적인 부분을 두 가지를 한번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뭐냐면 전통적으로 이 컴퓨터 사업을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일 분기 매출, 일월부터 삼월까지 매출을 이 분기 매출, 사월, 유월 매출이 앞지른 적이 거의 없습니다. 아마 예전에 한번 무슨 게임이 한번 나와가지고 잠깐 그랬 적이 있는데 그런 게임 이슈 없이 음, 지금 이 분기 매출이 일 분기를 넘어섰어요. 두 가지 측면에서 넘어섰습니다. 일단 첫째로는 노트북 판매량이 이 분기가 일 분기보다 높아요. 노트북 판매량의 순위를 굳이 매겨본다고 하면 저희 거 다 자료지만 광주는 제일 많이 팔렸던 날이 삼월입니다. 삼월. 그 다음이 사월. 예, 삼월, 사월. 세 번째로 많이 팔린 달이 일, 이월이 아닌 유월이었어요. 이번 달이었어요. 특히나 이번 달 초창기로 봤을 때는 가장 많이 팔렸었고, 그나마 이 구월도 쉬는 달이 많아서 그런가, 어, 십월 이후에 판매량이 좀 줄어서 그나마 이 정도예요. 자, 삼월, 사월, 유월, 그 다음에 많이 팔렸던 날이 오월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이 이월 달, 일월 달이에요.
아마 코로나 때문에 일, 이월 달 시장이 위축되었던 면이 있지만 그렇다 치더라도 컴퓨터 업계에서는 참 이게 생각하지 못했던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저희만 그런 줄 알고 그래도 상가에서 좀 컴퓨터 판다고 하신 분들한테 가서 여쭤봤어요. 아, 이거 이번 달 매출이 의외로 잘 나오지 않았나요? 물어봤더니 잘 나왔다고 그럽니다. 저희만 잘 된 건 아니죠. 컴퓨터 업계는 말씀드렸잖아요. 전번에 제주도부터 서울까지 분위기는 정말 일사불란하게 똑같습니다. 신기할 정도로. 오프라인이 잘 나가면 온라인도 잘 팔리고요. 온라인이 잘 팔리면 오프라인도 잘 팔립니다. 굉장히 재미있는 시장입니다. 특징적인 부분은 이 매출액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렸고, 이 이 분기 매출을 견인했던 것들은 조립 피씨가 아니라 노트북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실제로 이제 아까 말씀 나왔던 분들 중에서 노트북을 취급하셨던 분들은 비슷한 추이가 왔었고요. 노트북을 취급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일 분기와 이 분기 매출이 아마 비슷했, 비슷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분기 때 노트북 판매량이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누가 봐도 확 늘었다는 느낌이 들었었고, 실제로 저희 데이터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아마 삼 분기, 원래 전통적으로는 삼 분기가 준성수기예요. 이게 칠, 팔, 구월 아닙니까? 구월 달은 매출이 떨어지지만 칠, 팔월 달 매출은 원래 괜찮습니다. 근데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예, 참 흥미진진한 <laughs> 이천이십 년입니다. 어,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지 칠월 달에. 그러나 제가 봤을 때 역시 이 추이는 간다. 아, 그러니까 유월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사월만큼은 칠월 달 나오지 않을까 아, 하는 그, 그 기대감을 한번 해봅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나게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저희 나름대로 어떤 추이에 대해서 좋아졌다는 거지, 뭐 매출이 막 작년보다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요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떤 가급적이면 좀 시장을 긍정적으로 보고 싶은 게 제 입장이고, 또 좋은 면이 보이면 좋은 면을 말씀드리고 안 좋은 면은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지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요. 대체로 보면 뭔가가 잘못되면 내가 뭐 관심을 안 쏟거나 노력을 안 해서 안 되는 것들이지 시장에 다 나쁜 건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음. 자, 여기까지 해서 저희가 이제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다 드렸고요. 어, 피씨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리잖아요. 미국 달러, 달러 인덱스, 그 다음 비트코인 가격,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원달러 환율은 천이백삼 원이에요. 어, 어제보다 영 점 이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크게 올랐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리고 지금 최근 삼 개월로 봤을 때는 낮은 수준입니다. 달러 인덱스 역시 오십칠 점 오, 어제보다 조금 올랐지만 뭐 의미 있는 숫자는 아니에요. 마찬가지예요. 달러 인덱스가 낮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도 최근 삼 개월 평균으로 봤을 때 낮은 수준입니다. 지금 피씨를 사시면 최근 삼 개월 동안으로 봤을 때 그래도 부품 가격에서 조금 이익 보는 거에 있을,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 가격을 보면 제가 좀 걱정스러워하는 부분이 비트코인 가격이 추세적으로 계속 빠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거의 한 이 주째 매수보다는 매도가 많거든요. 하락 추이로 가고 있는데 이게 이제 선행지표가 돼버릴, 돼버릴 가능성이 크다 보니까 이 달러의, 달러, 원달러 환율에 대한 걱정을 좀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칠월 달에도 이렇게 자산시장에서 좀 무너지는 면이 보인다고 치면 아마 칠월 달 중순쯤 가면은 원달러 환율도 다시 그 삼 개월치 평균 이상으로 가지 않겠냐. 그러면 지금보다는 부품 가격이 한 이 퍼센트 정도 올라갈 여지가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어, 마지막으로 디램 exchange, 국제 디램 가격을 체크를 해보면, 어, 오늘자로 여섯 시 마감이 되었, 되었거든요. 오늘자 여섯 시 마감 가격이 만 팔천육백육십, 뭐 크게 떨어진 건 아닌데 어, 지난주보다, 지난주 마감 가격보다 영 점 이팔 퍼센트 떨어졌어요. 그리고 역시 연중 최저 가격이라는 것이 이제 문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그 용산 시장에서 메모리 가격은 좀 올랐어요. 뭐냐면 메모리는 좀 이렇게 빨리 움직여요. 현실을 반영할 때도 빠르지만 그래도 추세적으로 좀 빨리 움직여요. 그 다음에 사 분기가 가까워질수록 가격이 올라가는 특징이 항상 있었, 있었습니다. 그래서 삼 분기 때는 램 가격이 대체로 조금 올라갑니다. 이렇게 메모리가 가장 싼 것은 제가 이제 경험상으로는 항상 이 분기 때가 가장 싸요. 그러나 뭐 삼 분기가 더 싸지 말라는 법은 없기 때문에 추세는 그랬으나 지금은 이렇다, 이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그렇, 뭐 오른다고 해봐야 오백 원, 천 원 사이에서 팔 기가 기준으로 올랐, 올랐기 때문에 언제 사셔도 부담 없는 낮은 가격대인 것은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제 제가 좀 많이 보는 게 핀비즈닷컴이라는 사이트인데, 여기 보면은 이제 각종 뭐 원자재라든지 이런 선물 지수를 볼 수가 있어요. 이 중에서 이제 요즘은 관심 있게 보는 게 이제 브이아이엑스 지수라는 것인데, 이것은 이제 글로벌 어떤 자산시장의 공포 지수라고 해요. 이게 삼십이 넘으면 불안감이 매우 큰 거고, 이 지수가 삼십 이하면 시장이 안정화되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요즘 추이로 봤을 때는 이십팔 이하가 돼야만 좀 더 안정적인 자산시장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투, 투자가 회수보다 많다라고 보는 거죠. 이렇게 매도보다는 매수가 많다. 그 말은 그렇게 되면 원달러 환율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근데 지금 오늘 보니까 뭐 브이아이엑스 지수가 아직은 삼십일 점 팔오를 현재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그 말은 조금만 불안해도 이제 달러 가격은 조금씩 올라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보통 공포지수가 낮으면 달러 가격이 크게 변동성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봤을 때, 어, 달러가 역시 최저로 갈 가능성보다는 중간 정도까지 반등할 가능성이 높은 지점이다. 이렇게 칠월 중순쯤이면은 원달러 환율이 약간의 부담은 줄지 않을까라는 예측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이게 이제 반분기 마감을 하면 좀 더 많은 자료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제가 이제 유튜브 방송한 지가 얼마나 됐죠? 한 이 주 살짝 넘은 것 같아요. 이 주 살짝 넘어가지고 아직은 뭐 이렇게 세련되게 할 수 있는 내용들은 없고요. 그냥 있는 그대로, 제가 느낀 그대로, 경험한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게 현재로서는 최선인 것 같습니다. 어, 방송 시간이 좀 길었죠? 어, 특별한 편집 없이 뭐 바로 올리다 보니까 틀린 내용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거 있으면 지적을 해주시면 다음번 방송에서 제가 정정을 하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제 뭐 벌써 칠월달 되었네요. 칠월에도 컴퓨터 업계 어, 좋기를 기대하면서 어, 오늘 방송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